전국 활동지원사 노동조합 위원장 김영희 투쟁으로 인사하겠습니다. 투쟁! 네. 오랜만에 해보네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어, 전국 활동지원사 노동조합으로서도 첫 이렇게 용산에서 기자회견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저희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가 몇 년도에 시작했는지 혹시 아시나요? 네. 이천칠 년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로 십육 년째가 되었는데요. 뭐 자꾸 이렇게 옛날 얘기하면 꼰대라고 하는데 저 꼰대 맞는 것 같고요. <laughs> 나이 먹은 것 같습니다. 자꾸 옛날 얘기하는데 저희가 어, 옛날 얘기 안 할 수 없는 게 십육 년이 되었어요. 시급 육천 원으로 시작해서 정말 알바비 뭐 이삼십만 원 받고 이러고서 활동했는데 뭐 한 십 년쯤 되면 이제 이 자리, 이 일자리가 정착하리라 이렇게 믿었었는데 지금 십육 년인데 아직도 정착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십이 년 정도는 매달 그냥 시급만 받고 일을 했고요. 그 후에는 이제 일자리 안정자금으로 인해서 노동조합이 정자 열심히 투쟁한 결과 저희가 이제 그 주휴수당, 연차수당을 받게 되었는데요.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받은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런데 아직도 저희가 연차수당 백 퍼센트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부터 저희가 관공서 공휴일 수당을 받아야 되는데 사실은 휴일에 쉬라고 한, 한 건데 저희는 쉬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당을 받아야 되는데 사실은 수당을 받고 있지 못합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또 수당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시고요. 그 기관들이 이것을 실시하고 알려주지 않습니다. 설사 안다고 하더라도 돈이 없다고 그냥 배짱을 부리면 그만이고요. 또 심지어는 또 수당을 달라고 하면 그냥 부대소 합의를 하고 뭐 각서 같은 걸 받고 또 아니면은 일을 못하게 하지 말라 이렇게 해서 그냥 수당을 안 주려고 하는 그런 실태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언제까지 이렇게 기관을 상대로 서로 싸우면서 고발하지 않으면 수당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정말 이거는 상식이 없는 정말 공정하지 않은 그런 일자리인 것 같습니다. 저희 일자리가. 그래서 저희는 이번 정부에 바라는 바가 너무 큽니다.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상식과 공정이 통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니까 앞으로 활동지원사가 상식과 공정이 통하는 그런 사회에서 정말 행복하게 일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활동지원사 노동조합 조직국장 고미숙입니다.
그 저희가 이 실태조사를 한 시기가 아, 그 새로운 대통령이 예, 그 취임하는 시기랑 우연히 어, 비슷하게 겹쳐서 아, 마침 저희 실태조사 결과와 대통령의 취임 인사나 당선 인사가 아, 어, 우리 요구랑 일정 부분은 맞고 일정 부분은 어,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저희는 그 오늘 이 실태조사 그 결과 발표한 내용을 가지고 계속해서 정부를 상대로 저희들이 부당한 일을 겪지 않고 정당하고 공정하게 노동할 수 있는 그런 그 제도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투쟁을 할 계획입니다. 일단은 그럼 오늘 결과에 대한 그 보고를 하겠습니다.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그 사월 십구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이 그 구글 드라이브 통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했고요. 아, 전국에 있는 활동지원사 한 천칠백여 명 정도에게 그 이 설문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참여하신 삼백육십구 명이고요. 아, 저희들이 특징이 한 사람이 하나의 사업장에 근무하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 이렇게 중복해서 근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그 염두에 두고 저희가 활동지원사 중심이 아니라 사업장 중심으로 해서 실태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인 경우에는 두 번 설문조사를 하게 하고 네 개인 경우에는 그 네 번 설문조사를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총개수는 사백팔십오 개입니다. 그 먼저 관공서 공휴일이 유급휴일인 것을 알고 있는지 물었고요. 어, 그 알고 있다고 대답하신 분이 육십팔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물론 모른다고 하신 분이 삼십이 점 이 퍼센트라서 그 작년에 비해서 오히려 알고 있는 분이 그 숫자로는 좀 떨어집니다. 저희가 작년에도 같은 내용으로 실태조사를 했었는데요. 근데 다만 이것은 참석한 분의 차이가 아닐까 싶고 그때도 한 칠 대 삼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도 크게 차이는 없겠다 싶습니다. 근무하는 기간은 최대 네 개까지 있었고요. 저희가 혹시나 해서 다섯 개 이상 근무하는 곳이 있는지를 확인했는데 그렇게는 없었습니다. 그 일단은 그리고 여기 그 실태조사 참석, 어, 참여를 한 그 지역을 보면 경기도가 이백육 명으로 가장 많았고 서울이 백이십구 명으로 그 다음 순서였습니다. 그리고 어, 인천이 오십삼 명이었고요. 나머지 전국적으로 실태조사에 조금씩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관공서 공휴일에 어떻게 근무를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의 의미는 그 저희 노동에 대해서 이해 못하시는 분은 복잡할 때, 복잡할 텐데요.
저희가 사용자로부터 지시를 받는 게 아니라 정확히는 사용자의 지시보다는 이용자의 합의에 의해서 그 업무가 결정되고 사용자는 그것을 승인하는 것으로 인정하는 것이 이 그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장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공휴일이 도입되면서 공휴일이 민간 적용에 그 해당하는 삼십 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되기 시작하면서부터 근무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지시가 있었다고 하는 그 저, 제보를 받았습니다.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특이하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그게 이제 저희 보도자료 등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임금근로시간가 칠사삼으로 인해 발생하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일을 하지 않으면 무급 휴일로 처리를 하고, 어, 공휴일수당을 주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해석을 하고 그것에 맞춰서 노동자들에게 일을 못하게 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애인들 같은 경우 서비스가 꼭 필요한 경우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한 게 작년입니다. 아, 어쨌든 그 올해 그 같은 내용으로 조사를 했는데 작년보다 살짝 늘었습니다. 작년에는 그 일을 못하게 한다고 하는 답변이 한 팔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요. 지금 답변을 보시면 이용자 합의해서 결정한다라고 하는 게 육십사 점 삼 퍼센트였고요. 작년부터 근무 못하게 한다 삼 점 영구 퍼센트, 올해부터 못하게 한다 육 점 오구 퍼센트 합쳐서, 어, 그 구 점 이, 아, 이팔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공휴일 자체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아서 모르겠다라고 하셨는데 그런 분들도 이십칠 퍼센트 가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휴일 수당 받고 계신가라고 하는 질문이었는데요. 첫 번째는 받고 있는지 안 받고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한 분이 백팔십오 명이었고요. 받지 못한다가 오십사 명. 그리고 저희가 그 공휴일에 근무를 하면 휴일 가산수당을 일 점 오 배 받습니다. 그렇게 받는 거는 공휴일 수당이 아닙니다. 그거는 휴일 가산수당에 해당하는 건데 어쨌든 그렇게 받는다고 하는 분이 삼십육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이 세, 세, 일, 이, 삼 번이 사실은 다 받고 있지 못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첫 번째 모르겠다라고 한 건 사실 안 준다는 의미입니다. 알면 주는 경우에는 절대 이렇게 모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 곳으로 합친 결과 답변이 팔십오 점 오칠 퍼센트였는데요. 작년에는 팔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비해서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근무를 하면 이백오십 퍼센트를 받고 근무하지 않으면 받지 못한다. 이게 바로 임금근로시간가 칠사삼 때문에 발생하고 있는 결과입니다. 일을 하면 주고 하지 않으면 없고. 그리고 이 점 육팔 퍼센트이기는 하나 일을 하, 하건 하지 않건 어쨌든 휴일수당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답변을 했고요. 육 번, 칠 번은 그 받기는 받는데 예, 일부만 받거나 몰아서 받거나 이렇게 줍니다. 혹은 몰아서 일부를 주기도 합니다. 최근에 어떤 기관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몰아서 줬는데요. 사실 액수는 적지만 어쨌든 그렇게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 다음에 공휴일 유급휴일로 적용된 이후에 근로계약서 취업규칙에 공휴일 조항을 추가하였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했는데요. 이 여기서 예라고 하신 분이 삼십삼 점 팔일, 아니라고 한 분이 육십육 점 일구 퍼센트였는데요. 사실 요거 자체로는 자세하게 이 조항이 노동자의 처우를 후퇴시켰다라고 하는 내용을 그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그 관공서 공휴일에 어떻게 근무하고 있는지 물어본 그 직접 기입한 내용들을 보면 유급휴일이라고 명시한 것도 일부 있기 때문에 이 자체로는 큰 자세한 내용을 알기는 좀 어렵다 싶고요. 그 다음에 이게 핵심입니다. 관공서 공휴일 수당 등 임금체불에 대해 민형사상 이제 기고를 하지 않는다는 합의서 혹은 근로계약서와 별도의 그 서약을 했는가라고 하는 그 질문에 십이 점 일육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답했습니다. 저희도 이 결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작년에도 이렇게 쓰는 곳이 있다라는 건 확인이 되기는 했는데요. 그 지금보다 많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뭐 저희가 조사에 비춰 확인 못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현장에서 들리는 얘기를 보면 이 그 합의서 작성이 늘고 있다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뭐, 그 이미 저희가 몇 년 전에 임금체불 합의서 같은 경우에는 임금체불 포기 합의서죠. 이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위반이라고 하는 그 대법원의 판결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이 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벌써 다시 그 합의서를 다시 작성하고 있는 상황이 발생한 건 어쨌든 노동법이 얼마나 솜방망이인가 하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월급 명세서를 받고 계신가요? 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가 사실 이 공휴일수당과는 조금 관계없이 한 질문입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급여명세서를 지급하지 않는 경우에 그 처벌하도록 하는 법률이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 그 월급명세서가 실제로 발급이 되고 있는지 저희가 좀 궁금해서 그 부분을 체크한 건데요. 팔십칠 점 팔사 퍼센트가 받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 이 답변을 보시면 정부에서 법률을 똑바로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아시겠지만 월급명세서 달라고 하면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안 주고 또 이상하게 바라봅니다. 쟤 나 뭐 임금체불 걸려고 하나 이런 상황인데 아, 지금은 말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정부에서 법을 제대로 세우면 다른 그 불법들도 많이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관공서 공휴일에 어떻게 근무하고 있는지 자, 자세히 알려주세요라고 하는 그 부분은요. 답변이 상당히 많았는데 저희가 특이한 답변만을 추렸습니다. 그 중에서 밑줄을 둔 부분을 보시면 여덟 시간 초과 시 바우처 수급 삭제당한다. 이거는 저희가 어, 하도 많이 당하는 일이라서 특별하지도 않습니다. 카드는 체크하되 일정표 기록은 안 한다. 이거 아마 임금근로시간과 칠사상 그 해석을 적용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어, 이용자 편의상 꼭 해야 할 경우에 수당 포기한다고 보고하고 기본 시급으로 받는다. 이런 답변이 있었습니다. 아, 완전 불법이죠. 그리고 주유로 쓰고 근무를 해도 카드 찍지 않는다.
이게 정말 공휴일이 몇 개인 주에는 주휴일도 몇 개가 되는 건가요? 명절에는 주휴일이 세 개씩 되겠네요. 아무튼 말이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보면 한 달 일정표 계획을 세워서 제출할 때는 공휴일은 작성하지 않고 어, 공휴일을 활동할 때는 제공기록지 작성할 때 특이란을 작성한다. 아, 쉽게 말하면 소정근로일이 원래 아니었다라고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이상으로 저희 공휴일 실태조사 결과를 발, 마치겠는데요. 어, 오늘 이 결과를 가지고, 발표한 결과를 가지고 저희가 앞으로 활동지원사들이 정당하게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투쟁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기 <clears throat> 의정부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네. 투쟁! 네. 저는 이행대예요. 우리 오늘 기자회견을 진행하고 계시는 활동지원사 노조분들이 저희를 그 도와주시는 거죠. 도와주시는 거죠. 우리는 적대관계가 아닌 서로 상생하는 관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분들의 기자회견에 기꺼이 나섰고, 활동 지원사들의 권리가 보장이 될 때 장애인들의, 중증 장애인들의 권리도 아울러서 보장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제, 에, 뭐 수당이나 이런 관련, 휴게시간 관련 뭐 이런 거 다 기본적으로 보건복지부가 제대로 된 수가를 안 쳐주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좀 더, 어, 좀 하는 일만큼 좀 충분하게, 아까 나, 나온 얘기는 장애인들의 그 시간이 계속 늘기도 하고 또 범위도 계속 늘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는 일 급 장애인만 이거를 활동 지원 시간을 쓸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 급 되고 다시 이제 중경으로 장애 등급이 나뉘면서 이제 삼 급까지 가능하게 된 거죠. 어쨌든 장애인들이 이제 필요한 만큼 받을 수 있는 범위는 약간 넓어진 건 사실이죠. 그런데 활동 지원사분들이 오랜, 오랜 그 같은 업무를 진행함으로써 오는 그런 피로도나 이런 것도 분명히 있을 텐데, 이분들이 그 처우가 좀 개선이 되거나 좀 업무, 업무 그, 그것도 좀 개선이 되는 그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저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거나 활동 지원사들이 제대로 대접받는 그런, 그런 것이 곧 중증장애인, 경증장애인, 장애인들의 권리를 제대로 갖추는, 권리를 제대로 찾아먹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매년 조금씩 오르는 그 수가도 좀 많이 올라서 활동 지원사분들이 제대로 좀 대접을 받는, 그리고 중증 장애인 하시는 분들 몇몇 분들은 시간이 좀 길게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많은 활동 지원사분들이 사실은 그 많은 급여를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그렇다고 뭐 저기 뭡니까 저 소비가 많아져야 된다 그래서 저기 장애인들이 막 양산되기를 바라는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활동 지원사분들이 제대로 된 처우가 개선될 그날까지 저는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
반갑습니다. 신경숙입니다. 아, 저는 활동지원 사업이 시작된 이천칠 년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어, 여성으로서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어, 그때 당시 삼천팔백 원, 어, 시급제, 그 알바비가 시급제일 때 이쪽은 시급비가 오천 원, 오천오백 원이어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이용자와 그 사업자하고 관계가 그다지 나쁘지 않아서, 어, 일하는데 별로 불만도 없고, 그리고 월급을 받거나 할 때 그런 걸 제대로 계산한 적도 없고 그냥 주는 대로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사업장에서 공휴일에 일을 안 했으면 좋겠다. 어, 선생님, 이게 공휴일에 일을 하시면, 어, 저희가 조금 곤란해진다. 어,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 곤란해지냐 그랬더니 계산하기가 곤란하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자기 좀, 음, 봐달라. 그래서 공휴일에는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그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하고, 어, 이용자와 상의를 해서 이용자가 원하면 하고 아니면 저는, 음, 아니면 안 하고 이용자와 상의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이, 이 부분이 이렇게 심각한 상황, 상황인지 몰랐습니다. 그러다가 노조 가입을 해서 물어봤는데 정말 큰일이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관이나 사업장이 노동자한테 우리한테 제대로 설명해주지 않는구나. 우리는 월급 명세서를 봐도 사실 제가 제대로 받고 있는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무실에서 사람들이 만나가지고 근무하는 게 아니라 다들 개별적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다른 활동 지원사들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지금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지, 이게 그냥 남들도 다 그런 건지 아니면 잘 받고 있는지 잘 모릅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와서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대로 일하고 제대로 돈 받자, 같이 살자, 같이 잘 살자. 이상입니다.
기자회견문. 윤석열대통령은 여성, 고령, 비정규직, 취약 노동자에게 차별 없는 권리를 보장하는 공정하고 상식적인 정치를 하라.
대한민국 이십 대 윤석열 정부가 출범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당선 인사에서 자신이 당선인으로 그 자리에 선 것은 공정과 상식을 바로 세우라는 개혁의 목소리라면서 국민의 뜻을 결코 잊지 않겠다고 말했다. 노동자의 정당한 권리를 수시로 박탈당하고 사는 활동지원사에게 공정하고 상식적인 법의 적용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노동자 권리 보장을 목적으로 한다면서 개정된 노동관계법이 활동지원사에게는 처우 하락으로 다가오는 불공정과 비상식을 우리는 종종 경험한다. 건강권을 보장한다는 휴게시간 적용은 그 시간만큼 무거운 노동이 되어 돌아왔다. 노동시간 단축으로 건강권을 보장하겠다는 조항은 주 사십 시간을 넘겨 일하거나 휴일에 여덟 시간 이상을 일하게 되면 연장 근무수당을 받는 대신 바우처 결제를 삭제당하는 결과로 돌아왔다. 그로 인한 스트레스로 정신건강은 오히려 악화되었다. 관공서 공휴일이 민간에 적용된 이후 발생하는 불공정과 비상식은 더 다양하다. 이천십팔 년 근로기준법 개정 당시 노동부는 관공서 공휴일 민간 적용 취지에 대해서 단체 협약, 취업 규칙 등의 공휴일 휴무 규정이 없는 영세 중소기업 근로자도 공휴일에 차별 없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나 막상 법의 적용 시기가, 시, 시기가 되었을 때 활동지원사는 일을 하지 말라는 지시와 함께 일을 하지 않으니 유급휴일이 아니라는 이해할 수 없는 설명을 들었다. 관공서 공휴일을 무급휴일로 만드는 불공정 근로계약을 해야 했고 차별을 떡하니 명시한 취업규칙에 서명을 해야 했다. 심지어 대법원이 불법이라고 판결한 임금 포기각서를 써야 할 일을 하도록 써야 일을 하도록 허락받기도 했다. 지원사 노조가 이천이십일 년 실태조사 결과 드러난 불법에 대한 감독을 요구하며 노동부를 찾았을 때 노동부는 계도 기간이니 라고 말을 흐린 채 책임을 회피했다. 계도 기간을 지나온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공휴일 실태는 어떠한가? 지원사 노조가 사월에 전국의 활동 지원사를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노동부가 말한 계도 기간에 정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시간만 보냈다는 것이 드러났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공휴일에 근무를 하지 못하도록 지시한 기관이 작년 팔 퍼센트에서 올해는 구 점 사팔 퍼센트로 늘었다. 이는 노동부 행정해석, 임금 근로시간과 칠사삼이 더 강력한 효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의미다.
근무를 하지 못하니 노동시간이 줄고 따라서 임금도 줄어들었다. 이는 단지 노동자에게만 부당한 것이 아니다. 장애인이 공휴일에 서비스를 받겠다고 하면 노동자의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비난을 받을까봐 눈치를 봐야 한다. 노동부는 사용자의 이익을 지켜주기 위해 장애인의 선택권과 결정권을 침해하는 길을 닦아주고 있는 것이다. 유급 휴일 수당을 받지 못하는 경우는 작년이 팔십사 점 일 퍼센트였는데 올해는 팔십오 점 오 퍼센트로 늘었다. 임금 체불에 대한 처벌이 솜방망이라는 걸 사용자들은 잘 알고 있는 것이다. 체불 임금에 대한 권리를 포기하는 부제소 합의서를 썼다는 답변은 자그마치 십이 점 일육 퍼센트에 달했다. 대법원이 아무리 불법이라고 판결을 해도 감독과 처벌 없이 이익을 추구하는 사용자의 욕망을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법과 규칙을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한다고 공정한 것이 아니다. 월급제 노동자에게 적용한 해석을 시급제 노동, 시급제 노동자에게 똑같이 적용한 결과 시급제 노동자는 권리를 억압당하고 처우가 하락하며 차별은 심화되는 결과로 나타났다. 현장에 맞는 법 해석을 하고 싶다면 취지에 맞게 해석하는 것이 상식이다. 단체 협약을 만들겠다고 나섰다가는 끝없는 대기 발령자 상태가 될 시급자, 시급제 노동자에게 차별 없는 실권리를 보장하려면 임금 근로시간과 칠사삼을 폐기하거나 이 해석의 적용 대상에서 시급제 노동자를 제외해야 한다. 공정과 상식이 국민의 뜻이라고 선언한 윤석열 대통령에게 국민으로서 요구한다. 고용 불안에 시달리는 시급제 노동자에게 공정하고 상식 있게 권리를 보장되도록 행정부를 이끌기를 바란다. 장애인 활동 지원사는 오십 대 이상 노동자가 칠십육 퍼센트, 여성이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한다. 오늘 이용자의 문 앞에서 계약 해지를 통보받아도 특이할 것이 하나 없는 극단적인 고용불안 상태에서 노동을 한다. 이렇게 취약한 노동자가 보호받도록 행정을 바로잡고 법을 집행하는 것이 공정과 상식이다. 그런 윤석열 정부를 기대하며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시급제 노동자에게 공휴일에 차별 없이 실권리를 보장하라. 시급제 노동자에게는 행정에서 임금 근로시간과 칠사삼을 적용하지 말라. 불공정 근로계약서, 취업규칙, 부제소 합의서 강요하는 기관과 유급휴일 수당 미지급 사업장 특별 감독하라. 장애인 활동 지원 현장의 노동 실태에 대해서 전수조사하라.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전국활동지원사 노동조합.